이 정도 하면 어머 어머. 네, 이쁘게 푸기는 어려워요. 왜냐면 네, 아낌없이 풀게요. 이렇게 말을 안 듣지? 어, 베라분들 대단하십니다. 숟가락만 <laughs> 집에 vegetarian 오일이 있어요. 솔직히 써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뭐 없으면 없는 대로 있으면 있는 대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소금을 아주 조금 넣어야 된다. 근데 전 또 히든카드 핑소리 있어요. 핑소리. 조금만 뿌릴게요. 뭐 조금. 생생후기 들으러 가시죠.
음, 맛있다.
어때?
맛있, 맛있네.
더, 더듬는데?
맛있어. 와, 진짜 맛있다.
카레, 카레 닭갈비 볶음밥.
현대표 너무 맛있어.
이거 왜 찍어?
여기가.
반반절인데. 얼른 먹어. 나른한 일요일 오후 어느 날 한 무서운 귀신이 사는데 그것은 바로 담요를 덮은 편집 귀신. 그는 빛도 보지 못하는 감옥에 갇혀 살고 있다. 제키미의 편집 실력은 나날이 상승하고 그의 수염 역시 또한 하늘을 찌른다. 오늘은 아침은 무겁지 않은 삼겹살, 두꺼운 삼겹살, 맛있는 삼겹살, 뚱땡이 삼겹살. 삼겹살, 계란말이, 밥, 치. 이거면 됐죠. 하얀 밥이랑 현미밥이랑.
잘 먹겠습니다.
집 영상을 제대로 안 찍은 것 같아서 여기는 피터 스트릿에 있는 콘도고요. 에어비앤비에서 사백만 원 정도 월세. 너무 비싸서 얼른 다른 장기 렌트집을 알아보고 네, 옮길 거고요. 제가 여기 보면은 이렇게 열쇠를 장, 잠궜다가 풀었다가 이걸로 하나로 조, 조, 조절이 되고, 밖에서는 열쇠를 열고 일 층 공동현관에서는 fob라는 어, 자, 어, 뭐라 하지? 키! 자동 키 이렇게 쫙 갖다 대면 열리는 걸 한답니다.
다 좋은데 화장실 수압이 약해요. 계속 샤워할 때가 좀 그렇고. 그리고 이쪽 이제 안에 세탁기 건조기 다 있고요. 오븐기, 전자레인지, 식기세척기 이렇게 있고 모든 식기구들은 다 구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냉장고고 냉동실. 그리고 일단 한 달을 살고 어쨌든 나가야 되기 때문에 짐을 대강 정리해 놓은 모습인데, 이쪽이 이제 오빠가 한 달 동안 입고 다닐 옷들, 그리고 이쪽은 제 쪽, 제 거고요. 네, 비싼 이유는 이 view랑 위치가 너무 좋아서 비싼 것 같아요. 근데 에어비앤비에서 보시면 알다시피 토론토 그냥 집값 비싸요. 네, 원래는 이렇게 소파로 있었는데 티비가 여기에 있으니까 그냥 여기다 놓고 보자 해서 이렇게 옮겼는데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아, 여기는 십칠 층 view예요. 참고로 십칠 층 view고 사십 층까지 있는데 네, 거의 다 이렇게 고층들인 것 같아가지고 창문은 이렇게 돌려서 여는 식이고 금방 환기가 돼요. 열어놓으면 바로바로 따뜻해질 수 있다. 그래서 이쪽에서 이렇게 조절하는 거고요. 가끔씩 이렇게 해서 일단은 저는 육십오 도로 맞추고요. 그리고 에코로 하고 싶다 그러면은 에코 켜요. 그렇습니다. 이제 방인데요. 방은 일단 이렇게 투명 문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밥 해 먹을 때는 냄새 때문에 닫아놓고 뭐 환기시킬 때는 여기도 당연히 열어놔야겠죠? 네. 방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쪽이 이제 옷장이어가지고 다리미도 구비가 돼 있어서 어, 옷장에는 지금 겉옷들이 전부 걸려 있어요. 모자나 이런 것들. 네, 이렇게 해서 <laughs> 토론, 토론토 사백만 원짜리 월세 이야기 끝입니다. 아우, 계속 걸리네 저 오빠. 네, 서비스 온타리오에서 집은 굉장히 가까웠어요. 십오 분이면 왔던 것 같고. 네, 이렇게 해서 레시피 받았고요. 이제 한 달 뒤에 발송이 됐네요. 서비스 온타리오 바로 옆에 스타벅스가 있어서 왔어요. 콘센트 있는 곳으로 어, 찾아서 들어가 볼게요. 오빠, 여기서 마시고 싶은 거 있어? 나는 그냥 커피 먹을 거야. <laughs> 공부하는 사람들 많아 보이고요. 지금 시간은 오후 열두 시고요. 열두 시부터 한 다섯 시까지 작업하고 저녁 먹고 들어갈게요. 안녕. 아, 그리고 음, 머리 안 감았어요. 안 감고 그냥 모자 써서 여기 오면은 느껴지는 게 너무 추우니까 비니를 정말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비니를 썼는데, 그러니까 머리를 감을 필요가 있나? 하여튼 그런 <laughs> 필요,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서 안 감았는데 아이디 카드를 만드는데 그 자리에서 사진을 찍어요. 알고는 있었지만 모자를 벗으라고 하셔가지고 모자를 벗고 아주 야무지게 messy한 머리로 찍었어요. 근데 그걸 이제 일 년 동안 갖고 다녀야 되는데 어, 난 정말 우-, 웃긴 사람 같아. 뭔가 나는 바보가 확실해.
왜 풀렸어?
엄청 크게 반절 이상이나. 널 너무나 많이 그리워한 죄, 난 너로 인해 죄로 인해 기다리는 것 같다고. 이런 이런 귀여운 다, 다른 귀여운 펜 가지고 왔고요. 제키미한테 귀여운 편지가 있어서 편지 한 통 붙일게요. 자나깨나 제키미 생각. 노트북 위에 싹 놓고 반응 한번 볼게요. 누가 어떤 외국인 언니가 준 러브레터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야? 우와. 이거를 항상 가지고 다녀요. 전압기, 충전기, 배터리가 삼십 퍼센트예요. 손이 급해지고 있어. 이거 두고 갔던데? 이렇게 저 스타벅스에서 이 시간까지 열심히 편집과 할 일을 했습니다. 했고 바로 앞에 있는 샤퍼에 와서 저는 핸드폰으로, 핸드폰으로 바로 카드 충전이 되는데, 교통카드 충전이 바로 되는데 오빠는 안 돼가지고 다시 샤퍼에 와서 충전하러 왔어요. 지하철 타고 십 분 움직이면 가려는 식당이 바로 나오거든요.
Let's go.
토론토의 밤거리 보여드릴게요.
어, 저런 기차 같은 거. 셀프.
여기가 자리가 좋다. 스타벅스 바로 옆에 이렇게 station이 있고요.
사람 많은데 오면은 왔어 왔어.
여기 킹 스테이션이에요.
어, 처음으로 지하철을 탔어요. 지하철에는 이제 핸드폰이 안 터져서 만약에 위험한 일이 발생하면은 역에서 짧게 무료 와이파이를 연결해서 도움을 요청을 해야 되는.
저 립밤 꺼내줄 수 있어요?
알았어요.
어딘가.
저 지금 어디로 가야 되죠?
뭐 여기는 뭔가 또 다른 도시인 것 같아. 이렇게 하루에 한 번 이상은 구급차나 뭐 소방차 이렇게 와요. 저런 거 오면은 항상 멈추는 걸로. 위험해, 위험해. 소리가 엄청 시끄러워요. 한국보다 한 네 배는 큰 것 같아. 지금 길을 잘 못 찾는 것 같은데, 언니가.
아니, 아니라고요.
어, 딱 들킨 것 같지, 딱.
아, 찾았어요.
자, 그러면은 어디로 가야 되나?
그러면은 여기요. 계속 직진할게요.
조심 앞에 보면서. 아, 우리는 지금 어디? 일단 인사부터 해야지.
안녕하세요.
뭐 먹으러 가죠?
저희 지금 스시 먹으러 가요.
스시.
네. 해산물 좀 먹어줘야겠어요.
아,
내가 내가 위험해요. 고프로 꽉 잡고
오케이.
이도 꽉 깨물고.
이는 왜 꽉 깨물어?
오. 와, 여기는 하이네켄을 파는 곳인가 봐요.
아, 호프집 같지, 그지?
네, 다행히 집에 갈 때는 한
어이. <laughs>
네, 횡단보도에서 어떻게 하라고 했죠?
횡단보도에서 죄송해요.
우회전입니다.
우회전.
네.
아, 앞에를 잘 봐야 돼, 앞에. 자전거나 이런 게 위험해서.
네.
어, 근데 뭔가 안에 사람이 이게 어떻게 들어갈까?
어떻게 들어가세요?
내가 봤을 때는 이 담벼락을 넘어서 가는 게 아니. 어.
아, 반대편에 문이 있나?
해리포터처럼 마법의 문이 있지 않을까? 아, 여기네.
여기겠죠. 추워서 이렇게 돼 있구나?
자, 들어가 볼게요. 안녕. 아! 두 번째 식당. 아, 리듬타, 리듬타.
아, 네.
오케이.
십오 도에서 십육 도 정도 될 것 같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체크해보고 오신대요.
와, 이게
왜냐면 알고 먹어야 조절을 할 수 있다. 외국에서 처음 술 마시는 거예요. 거의 오, 진짜 처음, 아, 거의가 아니라 처음 마시는 거예요.
분바야 사케?
참치 타다키라고 해요. 아주 조그맣네요. 만 얼만데? 참치는 한국에서도 비싸니까요. 일단 일 잔 하고 타다키 먹어볼게요. 엄청 부드럽지 않아, 사케?
어, 맞아. 어, 되게 연하고 연하고.
이렇게 먹어봐.
와, 차가운 거야?
너무 맛있겠다. 이게 혹시 피크였나요?
있었고. 와우. 이거 진짜 찐 가쓰오부시 우린 거 같고, 이, <laughs> 이거는 오리 같고, 이거는 계란 같고, 여기는 모르겠고, 이건 시금치 같아요.
이건 소주다.
근데 진짜 맛있어요. 일단 노른자 한번 안 터쳐봤는데 너무 맛있어요. 자, 이 차전 돌입했습니다. 여기서 제일 냄새가 아마 좋을 것 같고요. 사케 하나 더 시켰어요. Happy birthday to you. 이제 여기서 오백육 번 버스를 타고 바로 집으로 갈 거예요. 걸어서 집에 가고 있어요.
Speak English.
저기 씨엔타워가 보이고요. 아, 이제 가려져서 안 보이고요.
여기가 씨엔타워야?
네, 여기 공원이 있는데 날씨만 좋으면 밥 먹고 계속 산책하겠어요.
날씨 좋은데 지금? 하나도 안 추워.
네, 오늘 진짜 좋아요, 날씨.
나가서 놀자.
평소에 이 날씨면 진짜 덜덜덜해 막 사람들 모자에 장갑에 난리가 나, 나, 나는데 오늘 진짜 괜찮아요. 너무 예쁘고.
난 오늘 놀아야겠어.
자꾸 옆에서 뭐 사끼를 먹고 취한 건지 밖에 나가서 자꾸 논대요.
난 오늘 놀아야겠어.
그래서 뒤에 있는 노트북 가방이랑 다 놓고 다시 나간대요. 집 주변에서 논다고. 저 귀요미가.
같이 함께 할래?
혼자 나가세요. 브이로그 찍어오세요. 저는 씻고 잘 거예요.
No.
첫 달에는 원래 할 일도 많고 나가는 돈도 많은 거.
Let it snow, let it snow, let it snow.
<laughs> 첫 달에는 할 일도 많고 나가는 돈도 많은 거겠죠?
Let it
자, 밥을 먹고 바로 들어가서 자려고 했는데 오빠가 나가자고 한 시간을 조르는 거예요. 한 시간을. 그래서 화장도 다 지우고 렌즈도 다 뺐는데 머리도 묶고 잘 준비를 다 했는데 나왔습니다. 걸어서 집 앞에 있는 곳이고요. 여기는 술도 마실 수 있는 곳이지만 공연을 따로 진행을 하... 들리시죠? 그런 거야. 지금 취한 거야 지금. 안 되는 거야. 가야 되는 거야. 바이. 병맥이 진짜지만 드래프트 생맥 마시고 싶었어요. 캐나다 맥주. 부쉬. 좀만 마시고 앞에 가서 공연 볼게요.
다들 가방을 놓고 논다. 가방을 놓고 놀아. 어제 재밌게 놀았고 일어나서 해장을 좀 하려고 중국 음식 시켰어요. 중국 음식 시켰는데 우버이츠로 시켰고 역시나 한국보다 오래 걸립니다. 한 시간 정도는 걸리는 것 같아요.
두 시간 걸린 거.
두 시간 걸린 것 같아요. 저희 뭐뭐 시켰는지 보여드릴게요. 워워워워워. 족발같이 생긴 밥이에요. 네, 해장하겠습니다.
다 식었지.
음, 음, 진짜 육즙 만두야. 음, 맛있다.
칠천.
난 또 시켜 먹고 싶은 맛. 이거 가서 먹어도 맛있겠다, 그치 오빠?
음, 뭐라 근데?
뭐라? 면이 다 불었어.
그건 뿌
부서진다, 너무 불어서. 신라면하고 군만두가 있었어요. 좀 짜, 나는. 좀 잘라줘, 그러면.
밥, 밥 있어.
그건 어땠을 것 같나요? 아침 식사로?
아우, 훌륭하죠.
해장 완료 아닌 완료.